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 시장도 소폭 하락으로 마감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현금이 생각나는 하루입니다.
아, 벌써 두려운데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어제와 비슷한 흐름이었습니다. 어제처럼 오후에 반등이 없었는데 분위기가 나빠지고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분위기가 어, 나빠지고 있습니다. 네, 일단 어제 미국 시장은 나스닥이 또 올랐죠. 올랐고 금리가 일 점 오오, 일 점 오육 정도까지 네, 내려와 있, 있는 상태죠. 네, 별다른 뭐 위험 그런 요인이 보이질 않고 있는데, 어제 나온 뉴스는 뭐 시장에 거의 영향이 없었던 그런 뉴스들입니다. 미국이 대만과 무역 협정을 재개할 것 같다, 뭐 이런 거를 시사를 했고, 그리고 에프비아이가 콜로니얼 그 송유관으로 지급했던 칠십다섯 개의 비트코인 중에서 육십삼 점 칠 개를 회수를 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고요. 어, 그리고 상무장관이 반도체 부족이 내년에도 계속 이어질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또 했었고, 그리고 중국의 그 엠엘씨씨 공장이 있는데 그 공장들이 증산을 하기 위해서 공장을 지금 확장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지금 엠엘씨씨가 일 년에 전 세계에 한 사조 개 정도가 생산되는데 중국이 소비하는 게 이조 팔천억 개 정도 되는데 그 중에서 지금 중국이 자체 생산하는 게 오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거를 연말까지 이십 퍼센트로 늘리겠다. 반도체처럼 자기들이 생산해서 늘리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시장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던 것 같고요. 어, 오후에, 어제는 오후에 반등이 있었는데 오늘도 오후에 반등 시도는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크지 않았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선물 시장에서 갑자기 오백억씩 던지거나 아니면 갑자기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생기고 있거든요. 그런 거는, 어, 나쁘게 보는 매도 세력과 좋게 보는 매수 세력이 서로 완전히 나눠져 가지고 이렇게 싸우는 그런 흐름인데, 주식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서 횡보를 하지 않습니까? 관망이거든요. 관망. 네. 앞으로 나올 지표 그리고, 어, 상황, 다음 주에 있을 연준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아, 네, 관망입니다. 일단 관망인데 분위기가 나빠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 흐름은 현금화를 해야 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앞으로 어떤 흐름에 따라서 어떻게 전략을 짜야 할지 궁금합니다.
아, 네, 일단 오늘 흐름은 그러니까 무시를 하고 싶은데 무시할 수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세 시 넘어서 기관 쪽에서 선물 매도가 나왔어요. 한 천억 정도가 나왔었는데 시장이 오르지는 못하고 그냥 하락 거기서 멈춰 있었는데 오늘 나스닥 선물이 장 초반에 영 점 사 퍼센트 정도까지 오르다가 어 중국이 급락하면서 영 점 이 퍼센트로 밀렸었거든요. 거기서 밀리지 않고 계속 유지하다가 지금 현재 거의 보합 정도 수준까지 밀려 내려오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분위기가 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그 도이체방크 같은 경우는 연준이 지금 금리를 인상할 긴축을 발표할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실패를 했다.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연준이 지금 정책을 실패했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어, 나머지 절반은 뭐 이런 변동성 신경 쓸 필요 없다. 뭐 앞으로 연말은 계속 주가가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연준이 팔월 달 잭슨홀 미팅에서 긴축에 대한 그 자산 매입 축소에 대한 논의를 이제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유월 달 다음 주에 나오는 그 연준 회의에서 그런 얘기가 나올 거다 뭐 이렇게까지 주장하는 그런 전문가들도 있어요. 네. 아마 그것 때문에 지금 시장이 이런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미국의 씨엔비씨 방송에서 연준의 어, 자산 매입 축소를 논의할 이제 첫 단계다, 초기 단계다 이런 얘기를 해가지고 좀 길게 뉴스가 나왔었거든요. 그게 오늘, 어, 장중에 몇 번 정도 반복해서 나왔는데, 어, 뭐 그런 언론의 보도 때문에 시장의 그 투자자들의 심리가 이제 흔들리기 시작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런 거는 사실 무시해도 되는데 저는 무시하고 싶은데, 어, 흐름을 보면 오늘 기계업종들 최근에 많이 올랐던 기계업종들 많이 빠졌잖아요. 네, 어제부터 지금 외국인들은 아주 상당한 양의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어제 개인들이 너무 많이 사버렸죠. 오늘 보니까 오늘은 개인들이 매도를 했는데, 원래 어제처럼 외국인과 기관이 그렇게 양쪽에서 매도를 하면 일단은 매도를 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매수를 했으니까, 근데 오늘 빠져버리니까 그냥 매도를 한 거죠. 그런 그 업종의 매도나 하락이나, 그리고 오늘 중국의 백주 기업들이 있습니다. 중국은 술 만드는 회사들이 이게 주가가 높아요. 최근에 한 두 달 동안 그런 회사들이 주가가 백 퍼센트 정도 올랐거든요. 오늘 수정방이라는 회사 같은 경우는 오늘 하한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기주 모태주 같은 경우도 어, 삼성전자 같은 주식이죠. 그리고 또 한 이 퍼센트 이상, 어, 급락했는데, 그게 빠지면서 오늘 중국 시장이 오전에, 어, 일 퍼센트 넘게 이렇게 쭉 밀리는 그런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것도 차익 실현입니다. 그러니까 두, 두 달간 올랐는데 오늘 차익 실현 나온 거죠. 그리고 오늘 베트남이 또 빠졌죠. 베트남. 네, 베트남이 빠졌다. 계속 오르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제부터 베트남이 빠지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흐름을 보면 최근에 많이 올랐던 쪽 종목이나 업종이나 그런 나라들의 매도가 공통적으로 나오고 있다. 현금화를 한다는 얘기죠. 네. 어, 우리도 그걸 무시하면 안 되고요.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거는 현금화를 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일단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거, 뭐 어느 정도 비중으로 현금화를 할 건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현금화를 할 수 있는 게 많으면 많을수록 뭐 그 정도 현금화를 하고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만일에 십 일 날, 어, 물가 지표가 예상, 예상했던 것보다 높게 나오지 않아 가지고 그 다음날 주가가 많이 오른다 하면 그 아침에 상승하는 폭, 그거만큼은 내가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고 현금을 들고 있다가 그때 대응을 하는 게, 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버티는 거죠. 네. 개인들이 제일 잘하는 버티는 거. 근데 호재가 있는데 지금 이런 시장 분위기 때문에 못 올라가고 있는 주식들은 버텨도 됩니다. 네. 근데 그냥 싸다고 생각해서 샀던 것들, 그런 것들은 버티면 안 되거든요. 보통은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남들 다 올라갈 때 시장이 주식이라는 게 올라갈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 매도를 해서 시장을 망가뜨리는 그런 투자자들도 있거든요. 전문 투자자들 중에서. 근데 그렇게 안 오르고 있다가 남들 올라갈 때 안 오르고 있다가 남들 빠질 때 같이 빠지는 경우가 제일 많죠. 예. 그래서 싸다고 샀던, 그거는 빠져있던 주식을 샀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주식들이 앞으로 시장이 조금 흔들리게 되면 제일 먼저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이런 종목들은 거의 빠질 가능성이 가장 높은 주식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어, 현금화를 할 수 있다면 현금화를 해서 현금을 들고 있다가, 어, 길게는 뭐 다음 주 연준 그 회의까지 다 지켜보고 들어가도 될 것 같고, 이번 주 목요일 날이 선물 옵션 만기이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는 선물 만기가 들어가 있어서 이 변동성이 좀 크게 나타날 거예요. 만일에 시장을 안 좋게 본다 그러면 어, 목요일 날 두 시 반 이후에 갑작스러운 매도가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때 매수를 해도 된다라는 거죠. 네. 일단은 현금화를 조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하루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버냉키 연준 의장 때를 거론하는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이번에도 또 발생할 수 있을까요?
이미 지금 언론에서 계속 그런 얘기를 하게 되면요, 그게 그 당시에는 그런 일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충격이 발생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런 거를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같이 관망을 하고 있고 현금화를 하고 있고 차익 실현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똑같은 일이 벌어진다. 하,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천십삼 년도에 그 버냉키 의장이 얘기를 해가지고 긴축 발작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때 빠진 나라들은 다 신흥국들이에요. 어, 이천십삼 년도 나스닥은 연초부터 연말까지 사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그때 긴축 발작이 일어날 때 오 퍼센트 살짝 조정받았습니다. 그것도 한 이 주 정도? 예, 조정받고 바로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뭐 아, 우리나라는 신흥국이니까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 있겠죠. 지금 중국도 빠지고 베트남도 빠지고 신흥국도 빠지잖아요. 네. 긴축 얘기 나오면 제일 타격이 큰 쪽이 신흥국이기 때문에 그쪽은 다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일단 차익 실현을 해서 현금을 갖고 있든지 아니면 그걸 팔아서 미국 쪽에 투자를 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이티에프가 종류가 엄청나게 많아졌는데, 어, 모 증권사가 만든 이티에프, 미국 쪽에 이티에프가 상당히 많아요. 그, 그 중에 최근에 만든 게 하나 있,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때. 그게 좋아 보이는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신흥국들 비중을 줄여서 그런 걸 사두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당시에 십 퍼센트, 우리나라 십 퍼센트 빠졌는데 그 십 퍼센트, 이번에도 십 퍼센트가 빠질 수 있다. 십 퍼센트 때문에 겁먹을 건 없다고 생각하고 이미 한번 겪었고 지금 예상하고 있고 이미 시장에 많이 알려져 있고 그런 걸 가지고 그, 그 당시와 비슷하게 간다. 이렇게 보고 투자하는 거는 저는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불안감에서는 하락 방향 투자가 맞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대안이 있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늘 제가 뭐가 불안한가 조금 찾아봤는데, 어, 오늘 일본, 일본에서 그 은행 대출 지표가 나왔어요. 그게 전월 사 점 팔 퍼센트였는데 오월 달이 이 점 구 퍼센트로 급감을 했다라고, 그 급감하는 정도가 엄청나게 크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일본의 대출을 보니까 작년 칠월부터 올 삼월까지 육 퍼센트대를 기록을 했어요. 계속 대출이 엄청나게 많았다는 거죠. 그러다가 사월부터 갑자기 줄어들기 시작했는데 오월 달에는 그게 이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엔화가 최근에 제가 계속 약세로 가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오늘도 엔화는 약세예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대출금이 일본에 투자되거나 일본에 소비되는 게 아니고 다른 나라로 빠져나가고 있다. 옛날에 와타나베 부인이라고 하는 그런, 어, 집단의 투자가 해외로 이렇게 집행되는 그런 게 있었는데 뭐 그런, 그런 게 지금 많이 줄어들고 있다. 그런 거는 조금 안 좋은 뉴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중국의 그 국채, 외국인들의 중국인 국채 투자 비중이, 어, 전년 동월 대비해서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오늘 나왔었거든요. 삼백육십육조 정도 된다고 했는데 백조 정도 늘어난 거죠. 네. 뭐 엄청난 숫자라고 볼 수는 없는데 일단 외국인들이 중국에 투자를 많이 늘리고 있는데 그 돈들은 거의 대부분 다 국채를 삽니다. 큰 돈들은 다 거의 대부분 국채를 사요. 네. 왜냐하면 중국 국채는 삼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일본에서 대출 받는데 영 점 뭐 영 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대출 받아서 삼 퍼센트 투자하면 삼 퍼센트 버는 거니까. 네. 그렇게 투자를 했다라는 건데 중국이 국채를 샀다. 뭐 그런 거는 사실 지금 당장 어떤 큰 위험이 있다, 그렇게 보기가 어렵거든요. 네. 그리고 최근에 한 가지 조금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좀 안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는 테드 스프레드라는 게 있습니다. 예. 어, 미국의 삼 개월물 국채하고, 어, 영국의 라이보 삼 개월물 채권하고의 금리 차이를 얘기하는 건데, 쉽게 얘기하면 유로를 가지고 가가지고 달러를 대출받을 때 프리미엄 금리를 얼마를 더 줘야 되느냐. 지금 영 점 일일삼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제가 본 경우에 최저 수준입니다. 이 얘기는 달러하고 유로하고의 가치가 거의 비등비등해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물론 이 테드 스프레드가 영 점 오를 넘어가게 되면 위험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유동성이, 경제의 유동성이 많이 고갈되고 있다라는 신호로 이 테드 스프레드가 영 점 오를 돌파를 하게 되면 위험하다 이렇게 보는 건데, 이게 지금 너무 낮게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너무 낮게. 너무 낮으니까 더 이상하다라는 거죠. 네. 굳이 나쁜 점을 찾는다면 그런 게 나쁜 점이다라고 보여지는데, 그걸 가지고 지금 시장의 조정이 뭐 엄청나게 커질 거고 쇼크가 올 거고 발작이 일어날 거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너무 시기상조인 것 같고, 그리고 팔월 달에 잭슨홀 미팅 때 그때 아마 얘기가 나올 건데, 지금, 어, 연준에서 계속 시장에다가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이게. 네. 그 언론사가 보도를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네. 계속 이렇게 언론에다가 지금 그 긴축을 할 때가 됐고, 지금 이제 시장이 경제가 거의 완벽하게 회복해 가는 단계에 진입하고 있다, 이런 신호를 계속 주는 거거든요. 그런 신호를 계속 보고 있다가, 어, 긴축을 얘기하게 되면 충격이 거의 없어요. 지금 연준은 시장의 충격을 최소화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승을 좀 더 빠르게 가져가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런 변동성은 무시하고 싶은데, 네. 흔들리니까. 네. 그러니까 뭐 조금 더 좋은 기회가 생길 수 있잖아요. 현금화를 했다가 더 떨어지면 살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기회를 혹시라도 잡을 수 있으니까 그런 기회를 한번 활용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 단기적으로 생각한다면 지금 이틀째 이런 흐름을 보인다면 목요일날 선물 옵션 만기 날이고 그날 밤에 어, 물가 지표가 발표되거든요. 그러면 내일하고 모레는 외국인이 시장에 거의 관여를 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기관은 매도를 하게 될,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내일은 시장이 좀 안 좋아질 수도 있는데 내일보다는 목요일날 낮이 변동성이 좀 더 클 거라고 보고, 만일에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큰 변화 없이 오른다면 내일은 또 오늘과 같은 그런 흐름을 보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물가지수가 지금 현재 시장의 예측은 삼 퍼센트대 아니면 사 퍼센트대 초반, 지난번처럼 사 점 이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나오면 무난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 이번 다음 주에 발표되는 연준 회의에서도 어, 긴축에 대한 얘기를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다만 메시지를 조금 줄 가능성이 있어요. 네. 근데 그것 때문에 시장이 크게 빠진다, 경제가 무너진다, 이렇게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으니까 어, 투자 기회를 잡는 그런 쪽으로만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